중국의 과잉 생산이 이제는 진짜 도를 넘은 것 같습니다. 그동안 중국이 여러 분야에서 과잉 생산을 해왔잖아요. 태양광, 엘씨디, 배터리 이런 분야에서 중국이 과잉 생산으로 밀어내기를 할 때마다 다른 나라 산업계는 진짜 초토화될 정도로 큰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정말 미친 듯한 과잉 생산이다, 이렇게 부를 수밖에 없는 중국의 과잉 생산. 도대체 중국의 노림수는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나라 산업계는 어떤 영향을 받을지, 투자 환경은 어떻게 변하게 될지 오늘 꼼꼼하게 따져보겠습니다. 근데 원래 과잉 생산이라는 건 장기 불황을 불러오는 원인이 되잖아요. 일반적으로 세계 대공황, 공급 과잉이 원인이다, 이런 얘기가 많죠. 이것 때문에 디플레가 왔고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경제가 큰 고통을 받았죠. 여기다가 일본도 장기 불황이 왔을 때 공급 과잉이 한몫을 했는데, 사실은 일본이 빨리 구조조정을 했다면 나머지 기업들은 살아남았을 거예요. 근데 모든 기업들을 다 살리려다 보니까 좀비 기업이 됐고, 이것 때문에 물가 전체가 낮아지면서 일본이 삼십 년이 넘는 장기 불황에 빠졌죠. 구조조정을 미뤄서 공급 과잉이 계속되면 장기 불황의 원인이 되는 게 우리가 알던 상식이죠. 근데 왜 중국은 방치할까요? 아니, 방치 정도가 아니라 과잉 생산을 중국 정부가 밀어주고 있습니다. 일단 가장 큰 문제는 중국이 반도체까지 과잉 생산 작전에 돌입했다는 겁니다. 중국의 반도체 투자 기금이라는 게 있죠. 이게 일 차로 투입된 건 이천십오 년인데 이때는 이십육조 원 규모였습니다. 그런데 이 차 때는 삼십칠조 원. 근데 이번에는 삼 차로 육십사조 원을 투입하겠다고 중국 정부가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금액이냐? 미국이 반도체 지원법으로 지원한 금액이 육십구조 원입니다. 미국같이 큰 규모의 경제를 가진 나라가 육십구조 원 지원할 때 그때도 말이 많았는데 중국은 무려 육십사조 원을 지원합니다. 근데 이게 다가 아니죠. 중국의 이 차 삼십칠조 원 처음에 투입을 했는데, 근데 이게 눈덩이처럼 불어나면서 결국 육십조 원이 넘었었죠. 이번에도 육십사조 원을 처음에 발표했지만 이게 백조 원이 넘을 것이라는 전망도 많습니다. 그리고 육십사조 원이라 하더라도 미국의 육십구조 원과는 굉장히 큰 차이가 나는데, 그 이유는 중국은 아무래도 모든 물가가 다 싸잖아요. 땅값도 훨씬 싸고 인건비도 훨씬 쌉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육십구조 원과 비교한다면 육십사조 원이 사실상은 백오십조 원 또는 이백조 원의 효과를 갖고 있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이 육십사조 원은 중국의 반도체의 과잉 생산을 충분히 일으킬 만큼 거대한 투자 금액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한번 짚고 넘어갈 얘기가 있습니다. 일 차, 이 차 반도체 투자기금은 우리나라에선 완전 실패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은데 이게 반만 사실입니다. 물론 실패한 분야들 진짜 많죠. 이때 당시에 기사가 먹튀, 파산, 중국의 반도체 굴기 실패로 끝났다, 이렇게 단정적인 기사가 이천이십이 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까지도 계속됐습니다.
이때 기사들을 보면 중국을 놀리는 듯한 기사들이 정말 많아요. 중국 정부가 원래 이천이십오 년까지 반도체 자급률을 칠십 퍼센트까지 목표를 했는데, 근데 이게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달성이 안 되니까 중국이 사실상 실패했다, 이렇게 단정짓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리고 많은 기업들이 파산을 했기 때문에 또는 국유화가 됐기 때문에 이게 실패라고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많은 사기극이 있었고 그리고 파산한 기업도 많지만 이 과정에서 살아남은 중국의 반도체 기업들은 나머지 기업들을 흡수 합병하면서 몸집을 불려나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레거시 반도체라 그러죠. 보통 이십팔 나노보다 좀 더 큰 반도체, 그러니까 기술 수준이 낮은 반도체에서는 중국이 점점 더 시장 점유율을 높여왔습니다. 이미 이천이십삼 년에 이십구 퍼센트를 기록했고요. 이십칠 년이 되면 삼십삼 퍼센트로 늘어날 것이라는 전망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여기다가 삼 차 지원금까지 천문학적으로 퍼주게 되면 이게 그냥 삼십삼 퍼센트로 끝나는 게 아니죠. 이거보다 훨씬 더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은 이제 아무리 손해를 보더라도 과잉 생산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총알을 얻게 됐기 때문에 이제 레거시 반도체 시장에서 점점 더 시장 점유율을 높여갈 겁니다. 문제점은 레거시 반도체 시장이 첨단 반도체보다 시장 규모 자체만 놓고 보면 훨씬 크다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 레거시 반도체 시장에서 경험을 자꾸 축적하다 보면 나중에 첨단 반도체에서도 얼마든지 시장 점유율을 급속하게 확대할 수 있다는 문제점이 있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야, 설마 반도체에서 중국이 이렇게 빨리 따라올 수 있겠어? 우리는 초격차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삼성이나 에스케이를 중국 따위가 따라올 수 없을 거야, 이렇게 단정 짓기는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엘씨디에서도 우리가 그렇게 믿었던 적이 있거든요. 자, 이천십사 년만 해도 중국의 시장 점유율은 진짜 보잘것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 단 오 년 만에 우리나라 엘씨디 산업을 중국이 역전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천이십사 년에 우리나라가 엘씨디 산업에서 완전히 철수하는 지경까지 이르게 됐죠. 이 과정이 얼마나 짧았는지를 생각해보면 우리나라 반도체 시장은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을 것이다. 철통같이 지킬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자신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반도체 굴기를 우리가 지금 우습게 보다가는 엘씨디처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물론 그렇게 안 되면 좋지만, 그렇게 안 되면 좋죠. 그렇지만 주의 깊게 중국의 반도체 도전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중국의 황당한 과잉 생산 설비 진짜 너무너무 심합니다. 중국이 지난해 얼마나 자동차를 많이 생산했냐? 무려 삼천만 대를 생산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많은 거냐? 독일이 한 오백만 대, 육백만 대 정도 생산합니다. 우리나라도 한 오백만 대 하고요. 그리고 미국도 한 천삼백만 대 정도 하는데 중국은 삼천만 대를 생산했습니다.
진짜 다른 나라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 여기다가 중국의 친환경차 생산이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그것만도 삼천육백만 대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니케이 아시아에서 나왔습니다. 근데 중국의 친환경차 수요는 천칠백만 대에 불과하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은 이천이십오 년에 천구백만 대, 거의 이천만 대에 이르는 친환경차를 다른 나라로 밀어내기를 하지 못한다 그러면 이 과잉 생산 때문에 중국의 자동차 업계는 진짜 그야말로 엄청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중국이 어떻게든 과잉 생산한 걸 밀어내려고 난리를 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근데 중국의 과잉 생산이 얼마나 전 분야에 다 뻗쳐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게, 우리는 이 분야에는 좀 관심이 없지만 제약산업까지 과잉 생산으로 밀어내게 하는 바람에 유럽은 뭐가 또 걱정이냐? 이게 폴리티코 기사인데 중국은 의약품 공급으로 어떻게 유럽연합을 괴롭히나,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초크, 목을 조르다, 이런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이 그동안 과잉 생산으로 유럽의 의약품 공급 체계를 완전히 붕괴시켰기 때문에 유럽은 항생제 같은 특정 핵심 의약품 생산을 완전히 중국에 의존하는 처지로 전락한 겁니다. 일단 중국이 과잉 생산을 하면 그 어떤 나라도 중국의 저가 공세 앞에서 견뎌낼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까지만 해도 중국의 과잉 생산이 정부에 의해서 의도된 것이 아니라 그동안 워낙 빠른 성장을 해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과잉 생산이 일어났다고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중국 정부가 어떻게든 이걸 구조조정하고 조금 정리를 할 것이다, 이런 기대가 있었죠. 그런데 중국 정부가 의외의 결정을 이천이십이 년부터 합니다. 왜 그러냐? 바로 부동산 붕괴 때문이죠. 부동산 붕괴가 이천이십이 년에 시작되니까 중국 정부가 과잉 생산을 더욱더 가속화하기로 한 겁니다. 왜 그러냐? 부동산이 무너지니까 중국 경제 기반 자체가 붕괴될 위험에 처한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부동산에 지원을 했다가는 이건 중국 경제가 흔들릴까 봐 중국 정부에서는 이제 어디에 지원하기 시작했느냐? 제조업에 집중 투자를 지시한 겁니다. 그래서 지난 지식한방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천이십삼 년에 중국의 제조업 자금 공급을 크게 확대했습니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사실 중국은 부동산만 지금 과잉 공급이 된 게 아니라 이런 제조업 분야도 과잉 공급 문제가 진짜 심각한데, 근데 이상한 건 중국에서 부동산은 계속해서 구조조정하면서 제조업 분야는 오히려 자금 공급을 대폭 확대한 겁니다. 왜 그러냐? 부동산은 다른 나라에 떠넘길 수가 없지만 제조업 제품은 얼마든지 수출을 통해서 다른 나라로 밀어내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중국이 이대로 가면 어차피 망할 거라면 차라리 돈을 제조업에 몰아주자, 이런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과잉 생산 밀어내기가 이천이십이 년부터 심각해졌는데 이걸 선진국이 깨달은 건 이천이십삼 년이죠. 중국이 처음에는 구조조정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십이 년부터 제조업을 밀어주면서 진짜 어마어마한 물량을 뒤에서 과잉 생산을 지원하고 있었다.
이 사실을 선진국들이 깨닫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선진국들은 중국의 과잉 생산을 막아내지 못한다면 자국의 산업계가 초토화되겠구나, 이런 경각심을 갖게 됐고요. 그래서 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유럽연합이 중국의 각 산업 분야에 대해서 반덤핑 조사를 시작한 거고, 진짜 철저하게 막아내겠다는 의지를 갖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까지도 이미 과잉 생산이 진짜 엄청났는데, 근데도 이십이 년 이후에 중국이 과잉 생산을 더 밀어붙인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냐? 바로 이 생각 때문입니다. 왜 우리 중국의 제조업체를 죽이냐? 경쟁자를 싹 다 죽이면 되지. 이런 생각을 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일 단계로 그래서 보조금을 다시 더 퍼주기 시작했습니다. 원래는 이십일 년까지는 보조금도 줄이고 망할 기업은 망하게 하자, 이런 전략이었는데 몰래몰래 이십이 년부터 다시 과잉 생산을 자꾸 부추긴 겁니다. 중국이 왜 이런 결정을 했느냐? 일본의 장기 불황에서 사실은 중국이 큰 교훈을 얻었는데요. 자, 일본이 왜 장기 불황을 겪게 됐는가? 그리고 과잉 생산을 전혀 해소하지 못했느냐? 그건 바로 엔화 때문입니다. 자, 일본은 플라자 합의 때 엔화 가치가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랐었죠. 이 때문에 일본에서 버블 경제가 일어났고 결국 버블이 붕괴됐습니다. 버블이 붕괴되기 직전에 일 달러에 백사십삼 엔, 여기 그래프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죠. 근데 문제는 일본에서 버블이 붕괴된 다음에 일본 경제는 초토화됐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일 달러에 백사십 엔이었던 환율이 일반적으로는 엔화 가치가 폭락을 해서 다시 이백사십 엔 정도 가는 게 정상일 것 같은데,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났냐? 엔화 가치가 오히려 급등을 하면서 팔십사 엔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국내에서는 과잉 생산된 물건들이 넘쳐났는데 이걸 다른 나라에 팔아먹질 못한 거죠. 백사십삼 엔이 팔십사 엔이 됐다. 우리나라 원화 환율로 치면 천사백 원 했던 환율이 팔백사십 원이 됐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나라 수출 기업들은 더욱더 수출을 못하겠죠. 당시에 일본 기업들은 더 이상 해외 수출을 못하니까 그야말로 다 나자빠지기 직전까지 간 겁니다. 그런데 이걸 일본 정부에서 온갖 방법으로 살려놨기 때문에 일본 내에서 디플레이션이 아주 심하게 일어난 거죠. 이게 만약에 환율이 이백사십 엔으로 갔다. 그러면 일본의 수출 물량이 많이 늘어나면서 결국은 값싼 밀어내기가 가능했을 거고 일본 경제가 이렇게까지 초토화되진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중국은요, 위안화 가치를 여차하면 내릴 준비를 하면서 만약에 미국이 관세 공격을 한다. 특히 트럼프가 대통령이 당선되면 보나마나 중국에 막 육십 퍼센트 관세를 물리겠죠. 그러면 중국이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느냐? 위안화 가치를 육십 퍼센트 떨어뜨리면 됩니다. 물론 미국이 관세를 매긴 만큼 딱 그만큼 위안화 가치를 떨어뜨릴 수는 없지만 만약에 미국이 관세로 공격을 한다. 그러면 위안화를 평가절하해서 다시 반격을 할 겁니다. 이게 중국이 갖고 있는 마지막 카드인 셈이죠. 중국 정부가 이렇게 과잉 생산을 유도하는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미국이 에이아이에서 완전히 앞서 나가기 시작했죠. 더군다나 엔비디아의 고성능 칩을 무기로 해서 중국의 에이아이 산업을 완전히 고사시키는 그런 작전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국은 일단은 에이아이는 미국과 싸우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한 발 물러선 거죠. 그 대신 제조업은 미국보다 훨씬 우위에 있기 때문에 제조업을 집중하는 전략을 쓴 겁니다. 더군다나 지금은 첨단 반도체가 있어야 에이아이를 할 수 있지만 점점 반도체 기술이 발달하게 되면 언젠가는 좀 더 범용 반도체로도 얼마든지 에이아이를 도전할 수 있는 시대가 오겠죠. 그때가 되면 중국에게 유리한 게 있습니다. 바로 데이터죠. 왜 그러냐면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데이터를 마음 놓고 수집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그런 것 따위 아랑곳하지 않고 얼마든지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죠. 더군다나 미국 기업들은 각 기업이 따로 데이터를 관리하지만 중국은 정부 차원에서 이렇게 수집한 데이터를 통합 관리할 수 있습니다. 중국은요, 동수서산이라는 것을 내세웠습니다. 동쪽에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서쪽에서 계산을 한다. 즉 에이아이는 서쪽에서 돌린다는 거예요. 이게 중국 정부가 관여하지 않으면 동수서산이라는 단어가 나올 수가 없잖아요. 이 자체가 중국 정부가 관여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리고 한꺼번에 이 에이아이 처리를 하겠다는 그런 전략이 숨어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조금만 더 기다리자. 에이아이가 범용 반도체 수준으로 내려왔을 때 한꺼번에 데이터를 무기로 따라잡자. 이렇게 전략을 세웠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물론 이게 중국의 전략대로 과연 다 될 것이냐? 그건 물론 뜻대로 되는 건 아니겠죠. 하지만 적어도 중국이 왜 지금 제조업에 집중하고 있고 왜 과잉 생산에 열중하고 있는지 그 답은 여기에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제조업을 딱 장악하고 있다가 한꺼번에 에이아이는 역전하겠다. 이게 아마 중국의 속셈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다소 우울한 이유입니다. 미국과 중국이 전쟁을 한다. 이건 정말 끔찍한데 그런 일이 안 일어났으면 좋겠지만 지금 중국에서 전쟁 준비를 하고 있는 정황이 자꾸만 나옵니다. 왜냐하면 멀쩡한 공원을 때려 엎어서 밭으로 만드는 일이 자꾸 일어나니까 이건 분명히 전쟁에 대비해서 식량 자급률을 높이려는 게 아니냐 이런 의심이 자꾸만 드는 거죠. 그런데 미중 전쟁이 만약에 발발하게 된다면 생산 능력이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왜냐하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우리가 뭘 봤죠? 아무리 러시아 무기가 미국 무기보다 훨씬 성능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그야말로 물량 앞에 장사 없다. 역시 전쟁은 아직도 물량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미중 전쟁이 발발했을 때 성능에서는 중국이 떨어지더라도 생산 능력으로 이걸 커버하겠다. 이게 아무래도 중국의 목표일 수밖에 없죠. 그리고 당장 전쟁을 안 하더라도 이렇게 과잉 생산 능력을 갖고 있다면 미국도 중국과의 전쟁을 피하려고 할 가능성이 좀 더 커지기 때문에 중국이 전략적 우위를 조금이라도 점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중국이 사실은 과잉 생산을 조장하고 방조하고 있었다, 심지어 지원까지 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나 미국이나 유럽이 알게 됩니다. 그래서 유럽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반덤핑 조사를 중국에 대해서 아주 철저히 하고 있고요. 왜 그러냐? 중국의 과잉 생산을 저지하지 못한다 그러면 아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유가 사실은 다 심각한 문제죠. 중국 정부의 빵빵한 지원을 받아서 만들어낸 이 과잉 생산된 제품들이 미국과 유럽으로 흘러들어와서 중국의 제조업체들이 다 살아남게 되면 이게 결국은 세계 안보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미국과 유럽이 어떻게든 이것만은 막아야겠다, 이런 공감대가 형성돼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미국과 유럽이 중국의 과잉 생산 전략을 알아채니까 중국은 어떻게 나오고 있느냐? 일단 일 차적으로 서방을 대신할 과잉 생산 제품의 배출구를 찾고 있습니다. 물론 최악의 상황까지 몰리게 되면 위안화를 평가 절하하겠지만 그 전까지 할 수 있는 건 다 해봐야겠죠. 지금 미국이나 유럽으로 과잉 생산 밀어내기를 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이제는 동남아시아 그리고 한국 같은 나라에 밀어내기를 할 생각이 지금 커진 것 같습니다. 이런 중국의 과잉 생산 밀어내기 전략에서 우리나라한테 아주 큰 문제가 있습니다. 중국한테 한국은 과잉 생산 밀어내기 수출의 대상으로 최적인 이유가 있거든요. 한국의 경제 규모가 이십일 년에 세계 십 위였는데 이십삼 년에는 십사 위로 떨어졌지만 경제 규모가 여전히 큰 나라입니다. 더군다나 우리나라는 중국에 대한 수출 물량이 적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유럽이나 미국처럼 반덤핑 조사를 하고 상계관세를 부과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때문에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아, 이거 중국이 만약에 과잉생산 밀어내기를 했을 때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금부터 철저하게 준비해야 되거든요. 일단 밀어내기가 시작된 다음에 나중에 이걸 여러 가지 규제를 때릴 경우에는 중국이 분명히 보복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지금 미리 방화벽을 세워놔야 됩니다. 이게 옐런이 얘기한 반대의 벽, 바로 Wall of Opposition이죠. 이걸 빨리 세우라고 옐런이 서방 국가들한테 촉구했습니다. 우리 한국도 지금 미리미리 반대의 벽에 참가해 둘 필요가 있고요. 또 하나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건 우리나라 언론의 아주 큰 문제인데 우리나라 언론들은 진짜 이상한 특성이 있어요. 다른 나라 언론은요, 만약에 대통령이 순방을 하면 과연 이 대통령이 순방을 통해서 어떤 국익을 얻어왔느냐, 이걸 집중적으로 보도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언론은 대통령 개인, 이 사람 하나가 상대 국가한테 음식을 얼마나 고급스러운 걸 접대받았냐, 아니면 무슨 선물을 받았냐, 아니면 대통령이나 영부인이 어떻게 예쁜 옷을 입고 나타났느냐, 이런 패션 같은 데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이건 사실은 대통령보다는 한국 언론의 진짜 심각한 문제 같아요. 제가 기자를 하면서 가장 한심하게 생각했던 게 대통령 순방에서 음식과 옷 색깔과 뭐 가방 같은 거, 신발 같은 거 나올 때마다 제가 <laughs> 정말 너무 화가 나서 같은 기자로서 정말 부끄러워서 얼굴을 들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이 한국 언론이 자꾸 이렇게 보도를 하니까 우리나라가 얼마나 만만하겠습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접대만 잘해주면 한국 언론들이 온갖 찬사를 하니까 정말 상대하기 쉬운 나라가 바로 한국 대통령이죠. 이렇게 만든 건 한국 언론 탓이 정말 큽니다. 진짜 반성해야 되고요. 아니, 국익을 분석하세요, 제발. 우리가 얻어낸 국익은 뭐고 지켜낸 국익이 뭔지, 우리가 잃어버린 국익은 뭔지 이런 분석을 해야 중국이 우리를 어렵게 생각하고 우리의 국익을 지켜낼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